자, 여기서 밀어내면서 이 발로 상대방 허벅 골반을 이렇게 밀어요. 이렇게 밀어. 밀면서 잇몸 키기. 잇몸 하면서 다리를 가랭이 사이에다 이렇게 넣어요. 이렇게 넣어서 발등을 발목에 걸어요. 이렇게 걸어서 벌려. 이렇게 바깥으로 벌리고 양쪽 무릎을 손으로 밀어줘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밀면 다리 하나를 접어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접고, 접고 배밀기로 그냥 밀었던 손으로 아킬레스건을 쭉 올리면서 일어나시면 돼요. 이렇게 일어나는데 얼굴 가까이 가면 돼요. 안 돼요. 이게 발에 맞아. 이렇게. 멀리 가면 돼요. 멀리 이런 식으로 가시면 돼요. 접근하시면. 자, 골반을 밀어주면서 다리 내리면서 이렇게 잇몸 발등을 딱 걸어줘요. 이렇게 걸고 양손으로 무릎 위에 허벅지 밀어주고 발 접고 하나 접고 들고 일어나. 배밀기로 일어나면서 가까이 가지 말고 항상 멀리 이렇게 이런 식으로 압박하면 돼요. 이렇게 밀고 걸어서 밀어주고 잡고 일어나. 그래서 약간 이렇게 비키듯이. 그래서 다리를 언제든지 드래그 할 수 있게 이렇게 드래그 할 수 있는 포지션으로 이렇게 접근하면 돼요. 자, 이거 한 번씩 할게요. 시작! 네. 이렇게 하면 안 돼요. 그러면 머리 쿵 치잖아요. 그럼 뇌진탕 일어나니까 뒤로 넘어지면 배꼽을 쳐다봐야 돼. 이렇게 배꼽 쳐다봐요. 그래야지 뇌진탕이 안 걸려요. 배꼽, 무조건 배꼽 쳐다보는 거예요. 뒤로 넘어지면. 자, 이 다리로 이렇게 이렇게 걸어요. 이렇게 대라이바 걸어요. 이거는 밀어줘요. 이렇게 이 오른손 건 쪽 손으로 이렇게, 이렇게 잡아요. 이렇게 발목을 이렇게 걸어 잡아요. 걸어 잡고 이렇게 대라바 건 상태에서 오른발이 골반 이렇게 발바닥을 골반으로 이렇게 올라가요. 이렇게, 이렇게. 왼발은 내려서 발목에 걸어요. 그리고 오금부터 발목까지 쓸어 올리, 내리면 돼요. 여기서 오금으로 들어갔다가 쓸어 내려 내리면서 이 오른발로 골반을 밀어요. 이렇게 밀면서 잇몸을 키 밀었던 다리 회수 이렇게 여기 골반 민 다리 회수 들고 일어나면서 똑같이 일어나면 돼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자, 여기서 대라이바 걸면서 발 밀어주고 손 이렇게 잡아주고 이렇게 잡아주고 엉덩이가 발등에 있어야 돼. 이쪽 발, 이쪽 발등에 이렇게 있어야 돼. 이렇게, 이렇게 잡고, 자, 오른발이 골반 발바닥으로 이렇게 골반에 갖다 대요. 이렇게. 자, 왼발은 오금에 갖다 대고 쓸어 내려, 쓸어 내리면서 이걸 밀어줘요. 그리고 잇몸을 키기. 밀었던 다리를 회수, 회수해서 무릎을 꿇어요. 이거 들어 올리고 들어 올리고 그리고 머리 뒤로 가면서 이렇게 접근하면 돼요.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자, 시작.
여기서 여기서 발목이 둘 다 잡혀 이렇게. 그러면 이 발로 골반을 밀어요. 양쪽 다리. 이걸 잡아, 잡고 바지 잡아도 돼요. 이렇게. 바지를 잡아도 되고 발목을 잡아도 돼요. 그래서 발로 밀어줘요. 이렇게. 밀면서 이 몸 뒤에다 같이 밀었던 다리를 이렇게 땅을 내려요. 내리고 이 상태에서 이 손이 아킬레스건이 이렇게 짚고 뒤로 빠져. 몸이 이렇게 뒤로 빠지고 다리 하나 접어 똑같이 그리고 다시 들고 일어나면 돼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렇게 밑으로 받치면서 바지 잡고 해볼게요. 바지는 똑같아. 이렇게 밀어요. 이렇게 밀어주고 이걸 짚고 엉덩이 살짝 빼주고 나 다리를 다리 빼주면서 다리 하나 접어요. 이렇게 몸에다가 뒤꿈치를 갖다 대면 돼요. 이렇게. 그리고 들어 올리면서 대밀기로 일어나요. 그리고 무릎 하나 정강이를 무릎 뒤쪽에 받치면 돼요. 이렇게 받치면서 하시면 돼요. 발목이나 바지 이런 식으로 전진 이렇게. 자, 자, 다리를 이렇게 예, 다리가 모아질 때 할 거예요. 상대방 무릎이 모아지면 다리를 내리면서 여기다 다리를 잠궈요. 무릎에다 모아요. 무릎에다 close guard 잠궈요. 이렇게. 네, 잠그고 이 손으로 반대쪽 다리 이 다리를 잡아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게, 이게 데라이바처럼 끼던지 아니면 이렇게 한번 돌려봐요. 이 상태에서 상대가 이 바지 또는 이 안으로 해서 이렇게 이 바지. 그래서 이 바지를 잡으면 돼요. 이쪽 바지 잡은 상태에서 몸을 이렇게 배를 실, 배를 들어서 밀어주면 돼요. 엉덩이만 하시게. 이렇게. 그리고 옆으로 일어나. 이렇게 옆으로. 이렇게 옆으로 일어나서 바지 잡은 쪽으로 일어나면 돼요. 바지 잡은 쪽으로 이렇게 일어나서 힙 들고 왼발 빼. 이렇게 빼서 일어나면 돼요. 그래서 발 바꾸고 손 바꿔줘요. 이런 식으로 감기. 여기서 다리를 무릎에다 close guard 이렇게 약 조여요. 손 안으로 들어가. 그래서 바지를 잡으면 돼요. 이렇게 바지 잡고 어, 힙을 살짝 들어서 어, 이쪽 정강이로 무릎 방향 밀어주면 돼요. 이렇게 밀면서 이게 대각선으로 일어나요. 바지 어, 잡고 있는 반대손도 이렇게 일어나. 일어나고 락을 풀고 다리 close guard lock 풀고 짚고 힙 들면서 다리 빼. 빼면 마주 보세요. 바꿔 잡으면 돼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무릎에다 잠그고, 그 다음 손 안으로 들어가서 잡아요. 반대쪽 다리에 그 다음 힙 살짝 들어서 이쪽 정강이 무릎으로 밀어주면 돼요. 손 짚고 일어나고 잇몸 하면서 손 짚고, 자, 락 풀고 짚고 힙 들고 다리 빼주고, 그 다음 이거 이렇게 바꿔 잡아요. 이렇게. 그래서 일어나면 돼요. 이렇게. 자, 근데 넘어질 때 힘을 줘야 돼요. 자, 일어나세요. 다리 살짝 모아서 무릎 받쳐. 이렇게. 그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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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이거 응용이니까. 그리고 너 여기 잡으면 이분이 내가 여기까지 잡았는데 몸 비틀면서 이쪽으로 넘어질 수도 있어요. 랜덤이면. 그죠? 무게, 밸런스를 못 잡아서 이쪽으로 지금 넘어질 수도 있는데 내가 내 의도는 이쪽인데 일로도 넘어진다고. 이렇게 몸 비틀어져서 이렇게 이렇게 넘어지면 손 놓고 반대로 잡아요. 이거 이렇게 반대로 잡아야 돼. 일어나서 이렇게 반대쪽 손, 손 짚은 다리 잡으면, 손 짚고 있는 다리 잡으면 못 도망가요. 이게 놔줘도 도망가요. 손 짚고 일어나요. 이렇게, 이렇게 못 도망가요. 이렇게 쫓아가면. 그래서 여기 잡았으면 넘기는데 의도와 반대로 넘어갈 수도 있어요. 또 앞으로 기대고 있어요. 나한테 여기 멱살 잡고 이렇게 기댈 수도 있죠. 그죠? 그래서 안 넘어지려고. 그러면 손, 이 손으로 이거 베이스 잡고 있는 거 캐치하면 돼. 이렇게 탁 캐치하면 돼. 이렇게 이런 식으로 캐치하거나 넉살 잡고 살짝 들어 올려서 띄워서 넘겨도 돼요. 그러면 일부러 할 수 있고, 이게 그러니까 이 다운 상황이 많으니까 근데 기본적으로 어, 살짝 띄워서 저쪽으로 넘긴다 생각해요. 다시 잡고 있는 쪽으로. 이게 이렇게도 잡히고 이렇게도 잡히고 그래요. 이렇게 이게 잡히는 게 다양해요. 이게 이것도 이렇게도 잡힐 수 있고 이렇게 잡힐 수 있고, 그리고 이쪽 잡아서 이쪽 넘길 수 있고 베이스 없는 대로 봐요? 이쪽 잡아서 이렇게 넘길 수도 있어. 이렇게. 그래서 이거, 이걸 잡을 때 이제 내가 의도한 거하고 반대로 될 수도 있으니까 어, 그때는 약간 이제 응용으로 가는 거예요. 이게 상대방 던진 거, 그 우리가 그 기존에 배웠던 것들을 섞어서 해야 돼요. 섞어서 잡아서 이쪽으로 힙을 살짝 들어가지고 들어서 살짝 띄워서 민다는 느낌으로 이렇게 기울인다는 느낌으로 해서 일어나면 돼. 이렇게 일어나서 발 빼고 바꿔 잡으면 돼. 이렇게 이렇게 다음 거 여기 앉아. 자, 일어나.
여기서 오른발을 안으로 넣어요. 이게 데라이바 잡고 이 오른발이 올라가면서 다시 안으로 넣어요. 이렇게. 이렇게 넣고 잇몸 하고 이발 짚고 힙 슬라이드예요. 이렇게 힙 슬라이드 들어가. 좀 더 들어가서 무릎이, 내 무릎이 상대방 무릎 뒤로 가게. 이렇게 뒤로 가게. 이렇게 힙 슬라이드 해서 이 발을 여기다 갖다 대요. 이렇게. 이게 다 대고 이대 그대로 있는 상태에서 힙을 높게 들어서 이 뒷무릎을 아랫배가 뒷무릎에 닿을 때까지 올려요. 그리고 이 옆무릎으로 저쪽으로 굴릴 거예요. 그리고 왼발을, 왼발을 가랭이 사이로 빼고 그리고 이걸 잡아. 잡고 일어나면 돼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그래서 이 오른발 잡으면서 데라이브 한번 걸어주고 다시 빼서 안으로 넣어요. 이렇게 잇몸 키기, 그 다음 슬라이드 이렇게 그래서 무릎이 상대방 무릎보다 뒤로 가게. 뒤로 가면 이 오른발을 이쪽 골반에다가 이렇게 갖다 대요. 발바닥을 이렇게. 근데 이 다리가 중심선 안 넘어가게, 안 넘어가, 배꼽선 안 넘어가게 하시면 돼요. 여기서 힙을 높게 든 다음 내 힙으로 아랫배가 이 뒷무릎을 들어 올린다 생각해요. 이게 들어 올려서 이 다리 들어 올리면서 양쪽 무릎을 저쪽으로 트위스트해요. 자, 이 손으로 바지를 잡고 손 베이스, 자, 왼발 뒤로 빼서 가랭이 사이로 빼서 이 다리를 빼서 오른발 빼고 일어나면 돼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여기서 데라이바 다시 들어가면서 슬라이드 힙 그리고 바지 잡고 발 빼면서 다리 빼주고 이렇게 일어나면 돼요. 이렇게. 자, 보십시오.